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우리 주장을 찾는 이런 유형은요, 가장 쉬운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듣기 하시면서 우리 안내문도 풀고 도표도 풀고 하지만 조금 잘하는 친구들은 주장까지 풀어내요. 그만큼 주장도 쉽게 빨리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포인트만 딱 잡아보면, 자, 내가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풀어야 돼. 자, 뭐 찾느냐. 자, 명령문처럼 대놓고 이거 해라. 이렇게 주장을 줍니다. 자, 그럼 여기 아래 부분을 보시니까 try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이 try가요. 그렇죠? 명령문이죠. 자, 우리 명령문을 통해서 주장 확인이 됩니다. 자, 뭐 하려고? try to 동사 원형 노력하라는 거예요. 자, note the time, 이제 어떤 시기를 note, 파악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 시기는 when you are at your best, 너가 최고로 좋은 시기 있죠. 그런 시기를 잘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게 이 사람의 주장이라서 명령을 여러분한테 한 겁니다. 자, 그럼 이 말과 가장 흡사한 걸 이제 찾아가셔야 되는데 지금 5번 보니까 자, 당신의 에너지가 가장 베스트한 시간대를 파악해라. 자, try to note, 파악해라 라고 하는 5번이랑 가장 잘 이어지죠. 자, 그래서 정답은요, 1분 컷 푸시는 문제입니다. 5번 되겠습니다.